재준 씨.
함부로 드나들지 마.
혹시 재준 씨 어디 있는지 알아? 재준 씨가 없어졌어.
만나게 해줄까? 이 실장, 집으로 들어와.
재준 씨.
부르셨습니까?
이 실장을 찾는 사람이 있어서.
재준 씨, 어떻게 된 거예요? 어디 있다 나타난 거예요? 다 안 보여요? 오늘 우리 약속한 거 잊었어요? 오늘 우리...
저에게 따로 하실 말씀 없으시면 나가보겠습니다.
재준 씨.
내 입으로 말할까? 이 실장이 말할래? 오늘 이 실장 이재준 사장 됐어. 내가 기뻐할 만한 일을 해냈거든.
말해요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? 말하라고요! 나 다 이해할 수 있어요. 경희가 재준 씨한테 나쁜 짓 했어요? 혹시 경희가 나 버리라고 협박했어요? 재준 씨 사장 자리 얻겠다고 나 버릴 사람 아니잖아요. 말해요. 내가 도와줄게요. 빨리 말해요.
우린 끝났어요.